경례! 백골! 바로! 지난주에 여기서 오버랜딩을 마쳤죠. 자, 다시 와수리에서 이제 또 시작을 합니다. 백골부대 왔습니다. 오늘도 한번 가보시죠. 와수리에 도착했습니다. 이쪽에서 군생활 하신 분들은 여기를 와수베가스라고 하시더라고요. 최근에 제가 다녀본 이런 좀 동네 치고는요, 상당히 번화갑니다. 롯데리아도 있고 롯데리아도 있죠. 우리는 1박 2일간에 여기서 장을 보고 갈 겁니다. 장을 다 봤고 이제 오늘의 오프로딩을 시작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오프로드 초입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는 이 산을 따라서 올라가 볼 거예요. 올라가다가 웬 생뚱맞게 정자가 있어가지고 정자에서 밥을 먹고 가겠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라면 간단하게 하나 끓이고요. 와수에서 김밥을 사왔어요. 오늘은 라면에 김밥입니다.
뭐? 그러니까 카메라 편집으로 뱉는 거는 안 찍고 먹을 때.
근데 그게 어디 식당 가가지고 막 사람들 앞에서 하고 그러는 건 진짜일 거 아니야.
점심을 다 먹었습니다. 자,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군 지역이다 보니까 이런 시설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야, 진짜 오늘 우여곡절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벌써 세 번째 돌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네 번째인데 이건 안 되겠어요. 이건 뚫고 가야겠습니다. 지금 산사태가 나서 지금 다 그냥 막 이렇게 돌들이 그냥 막 굴러와서 쌓여 있어요. 일단 윈치로 지금 도로에 쌓여 있는 이거를 다 끌어내 지금 당기고 있어요.
캠핑 갔다가 와야 되잖아.
어느 정도 갈 수 있을 만큼 길을 치웠어요. 윈치 이럴 때 써먹네. 어? 와, 이번엔 나무야, 나무. 아, 이번엔 나무가.
근데 이 바위도 있어.
야, 이거는 답이 없는데? 어?
바위도 있어요, 가운데.
가위?
바위도 있어.
나무도 한번
차가
땡기니까 차가 올라가, 차가. 나무가 내려오는 게 아니라 차가 올라옵니다. 윈치로 끌어보려다가 뭐 꿈쩍도 안 합니다. 차가 오히려 딸려 올라가 가지고 포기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차를 돌렸습니다. 어떻게든 가보려고 노력은 했는데 물리적으로 안 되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다시 산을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가 난코스였거든요. 올라올 때 힘들었는데 여기 또 내려가야 돼요. 뭐 이렇게 해서 올라갔던 산을 다시 내려왔습니다. 아직 오버랜딩 할 장소는 찾지 못했고요. 또 다른 곳을 찾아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른 길로 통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저기 군대의 흔적이 널려 있어요. 이쪽 지역은 다 군부대들이 다 철수한 곳이에요. 그래서 폐 막사도 정말 많고 여기저기 군대 시설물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임도를 만났습니다. 오늘 오프로딩은 정말 길고 험난하네요. 정말 이렇게 어렵고 힘든 코스가 있었나 싶습니다. 지금 시간은 벌써 5시를 향해 가고 있어요. 빨리 적당한 오버랜딩 장소를 찾아서 빨리 피칭도 하고 보금자리도 만들어야 되는데 마음이 급해지고 있습니다. 갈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있죠. 중간중간에 이렇게 얼음이 다가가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마음이 급해도 서두를 수는 없습니다. 저 밑에 보이는 곳이 3사단 백골부대 전차대대였어요. 지금은 다 철수를 하고 지금 폐허가 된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저 아래쪽으로 보이는 곳은 철원 김화읍입니다.
이 산 일대는 군 작전 지역이었어요. 이 산 속 깊은 곳 여기저기 군부대들이 정말 많고요. 그 중에는 이제 대부분 다 철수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은 원래 이제 6.25 전쟁 이후에 민간인한테 개방이 되지 않았던 곳이에요. 군 작전 지역이고 군사 보호시설이기 때문에 개방이 되지 않았다가 군부대들이 철수를 하면서 민간에 개방을 하게 된 곳입니다. 그래서 이 산 일대는 길이 일반적인 인도처럼 좋지가 않아요. 정말 말 그대로 그냥 군대스럽습니다. 와, 오늘 여기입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오버랜딩을 오늘 하고자 합니다. 우리 오섭씨는 오늘도 어닝룸에서 잘 예정이고요. 저는 오늘도 텐트를 칠 겁니다. 자, 이렇게 보금자리를 완성했습니다. 해가 떨어졌어요. 빨리 밥해 먹겠습니다. 자, 이제 밥 먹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마트에서 고추장 불고기 사왔고요. 또 철원에 왔으니까 철원 오대쌀 생막걸리를 구입했습니다. 오늘 이 대도식당 불판에 고추장 불고기를 해먹습니다. 자, 오늘 오프로딩 참 힘들었어. 짠. 맛있다 이거.
오, 이거 맛있네.
가평보다 맛있다.
오, 잘된 것 같아.
볶음밥. 남은 고기 양념하고 밥하고 볶아 먹습니다. 밥을 다 먹었습니다. 아, 오늘 너무 힘들어가지고 야경이고 뭐고 별사진이고 뭐고 빨리 자야겠어요.
오늘은 진짜 힘들었거든요. 오프로딩. 길도 안 좋았고 길기도 길었고 여러모로 엄청 진짜 고단했던 오프로딩이었어요. 원래는 점심쯤 도착해서 이제 딱 점심 먹고 좀 되게 편히 쉬다가 느긋하게 저녁 해 먹고 이럴라 그랬는데 진짜 역대급으로 좀 힘들었습니다. 텐트 일찍 들어왔어요. 밥 먹고 일찍 들어와서 이제 좀 쉬다가 자려고 합니다.
아, 지난주에는 엄청 추웠는데 아침에 문을 활짝 열어놔도 춥지가 않아요. 그냥 되게 상쾌한 수준입니다.
자, 이제 아침을 먹겠습니다. 아침은 따뜻한 어닝룸 안에서 아침을 준비하고 있어요. 이거는 도가니탕. 도가니탕 좋아. 이거는 지금 밥을 뜸을 들이고 있어요. 이제 밥을 다 먹었습니다. 정리 슬슬 하고요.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준비를 모두 끝냈습니다. 오늘도 산 하나를 넘어가서 노동당사 있는 곳까지 갈 거예요. 또 이번 주 오버랜딩은 거기서 이제 마무리되는 일정입니다. 자, 이제 한번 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온로드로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산 하나를 또 넘어서 오프로드 초입에 도착을 했어요. 어제도 와수리에서 산을 하나 넘어왔고 또 하나의 산을 넘어가서 철원의 저쪽 서쪽 끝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가보겠습니다.
길 상태가 초반부터 좋지 않습니다. 시작부부터 여기도 수해로 인해서 유실된 것 같아요. 뒤에 이어지는 도로도 지금 거의 정글 밀림 수준이에요. 한번 정찰을 가보겠습니다. 길이었다는 흔적은 남아있는데 상태가 좋지 못하네요. 여기 보면 북진로라고 적혀 있습니다. 북진로. 북진하는 길이다. 차가 다녔던 길이면 확실합니다. 요 정도는 랭글러가 가는데 전혀 문제는 없어요. 근데 이런 상태의 길이 얼마나 이어질지를 모르고 올라갔을 때 또 돌려 내려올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아마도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좀 걸어서 올라와 봤는데요. 완전히 무슨 수해로 초토화가 됐습니다. 아쉽습니다. 여기는 이 산을 넘어가는 거는 불가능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후진합니다. 돌려야죠 뭐. 자, 그래서 다시 돌아 내려가고 있습니다. 온로드를 이용해서 오늘의 목적지까지 이동을 해볼게요. 백골 부대는 진짜 빡시네요. 오프로딩도 빡십니다. 어제도 정말 빡셌는데 오늘 지금 올라갔다 내려온 곳도 빡세서 그냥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프로딩 그냥 안 하는 걸로 하고 오늘의 원래 최종 목적지였던 노동당사로 이동하겠습니다. 백골. 온로드를 타고 거의 북쪽 끝까지 가서 이제 노동당사 쪽으로 이동하는 길이 있거든요. 가다가 민통선이 초소가 있어요. 이게 민통선 초소들마다 특징이 있어요. 뭐 단순 통과가 안 되는 데도 있고 단순 통과를 시켜주는 곳도 있고, 여기는 아예 철원 군민이 아니면 단순 통과조차도 안 된대요. 그래서 돌려 나왔습니다. 빨리 통일이 돼서 아무 곳이나 막 다닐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왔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는 오늘의 목적지 노동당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번 주 이야기는 백골 이야기였고, 백골만큼 정말 힘들었습니다. 여기는 사실 백골 관할 지역은 아니에요. 백골 준지는 아니고, 저기도 초소가 보이지만 민통선 초소가 보이는데 청성 마크가 떡하니 붙어 있습니다. 다음 주는 뭐다? 청성! <laughs> 다음 주는 6사단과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 주도 기대해주세요. 안녕.